우연하게 좌파 민주당의 논리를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국민의힘 뺏달고자파 프레임을 무궁하는 정치 이게 진짜 보수 우팔입니까? 이게 부산 시민이 정성국에게 파는 모습입니까? 정성국은 한달 후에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아무 필요없 한다. 부산 시민이 원한다. 집에 전정부 가라고. 예. 부산 시민이 원한다. 원한대. 정성국 집에 가자. 정성국은 당장 국민의힘을 떠나라. 떠나라. 당장 떠나라. 정상국무민이 원한다고? 정상 속도 꼬인다. 듣고 있나 임마? 지금 국민의힘 안에 여러분의 세금이 아깝다.